씨팍 용팔이 리뷰. 안녕하십니까, 씨팍입니다. 오늘도 커세어에서 아주 상징적인 제품이 나왔습니다. 커세어 키보드는 워낙 가격대가 아주 그냥 높은 하이엔드 제품들이 많다 보니 어차피 뭐 못 살 거 그냥 보기만 해야겠다 하시던 분들 오늘은 집중해 주세요. 오늘 리뷰할 제품은 커세어, 이젠 딱지를 떼어겠습니다. 커세어에서 가장 저렴한 기계식 키보드. 근데 어디 갔냐, 기계식 키보드가. <laughs> 맞아야 되겠죠? 자, 이렇게 갑자기 튀어나왔네요. 커세어에서 가장 저렴한 기계식 키보드, 가격이 10만원도 안 되는 99,000원 K60 PRO LED 비올라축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저희가 최근에 리뷰한 K60 PRO RGB와 제품명이 동일합니다. 동일한 하우징에 동일한 스펙으로 RGB와 LED의 차이로 나온 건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RGB는 red, green, blue 이 세 가지의 색상을 조합을 해가지고 1006만 60만 가지, 1660만 가지의 색상 표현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반면 이 LED는 단일 색상 표현만 가능하고 이 제품은 red LED가 장착이 되어서 출시를 하였습니다. 얘는 K60 시리즈의 제일 막내 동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호.
군더더기 그냥 다 빼고 제일 저렴하게 출시를 한 거죠. 역시 윈도우, 맥, 엑스박스에서 호환이 다 됩니다. 자, 제품 패키지 방식도 RGB 모델과 같고요. 똑같이 박스와 매뉴얼 이렇게 있습니다. 풀 알루미늄 상판에 눈에 잘 안 띄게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얘네 컨셉인가? 로고의 불빛은 마찬가지로 안 들어오고요. 아무래도 K60 라인은 이 멋진 범선 로고에 불 안 켤 생각인가 봅니다. 기존 K 모델에 탑재되어 있던 편의 버튼들 또한 전부 사라지면서 이 세로 길이가 굉장히 슬림해졌고요. 사라진 편의 기능들은 function key로 전부 사용이 가능합니다. 윈도우 잠금, 밝기 조절, 음량 조절, 미디어 재생 등 기능 다 사용 가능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외국에는 K60 PRO 모델이 두 가지가 더 출시를 했는데 한국에도 출시를 하면은 비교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키캡 또한 RGB 모델과 동일하게 조금 낮은 키캡이 들어있어서 적응이 약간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재질은 ABS의 한글 자판입니다. 기존 커스텀 키캡들도 호환이 가능하니 커스텀 키캡들을 사용하시던 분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뒷면을 보시면 역시 X자 케이블 정리 홀이 사라져 있고요. 이 미끄럼 방지 패드와 높이 조절 딸까기가 아주 적절한 위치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크기가 RGB 모델과 다른 점이 있을까 했지만 가로 441mm, 세로 137mm로 동일합니다. 워낙 번쩍번쩍한 제품들만 보다 보니 LED가 적색, 단색이라 조금 밋밋한 느낌도 나지만 비올라 축이 탑재되어 있어 또다시 미친 광량을 보여주네요. 비올라 축을 간단하게 설명하면 체리사의 새로운 스위치 방식으로 제작 과정 간소화로 인한 원가 절감과 스위치의 투명한 색상으로 인해 광량이 아주 높아졌다는 겁니다. 이 비올라 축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지난번 RGB 모델 리뷰에 저희가 설명을 해놨으니 우측 상단 클릭해서 보시면 이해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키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같은 방식의 비올라 축이기 때문에 RGB 모델과 타건감이 다르진 않습니다. 통울림 stabilizer 소음은 이제 안녕입니다. 진작에 이렇게 했어야죠. 적축과 비슷하면서 좀 더 서걱서걱한 저소음 적축 같은 느낌인데, 여러분, 컴퓨터 주변기기 바이블에는 이런 말이 있죠. 적축을 쓰려면 커세어를 써라. 아멘. 커세어 적축의 느낌을 받을 수 있고 밝기 조절과 LED 효과도 IQ에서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진짜 가성비로는 K60 LED 모델이 개꿀입니다. 커세어에서 작정하고 만들었습니다. 야, 니네 이래도 안 살 거야? 하는 느낌이에요. 중저가 시장을 넘보는 욕심쟁이 커세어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커세어 K60 PRO LED 막둥이 모델을 리뷰해 보았습니다. 아, 역시 막내 녀석답게 정말 매력적인 디자인에 매력적인 가격, 매력적인 성능까지. 아, 수많은 게이밍 브랜드들 긴장 좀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 무서워. 앞으로의 신제품 소식이 들려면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리뷰를 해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칭찬이든 욕이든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악플이라도 받고 싶습니다. <laugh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